사랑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엑소 여러분 최고예요.
사랑해.
그리고 오늘 인사드리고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안녕. 짜이찌엔, 샤츠 짜이찌엔.
감기 조심하셔야 합니다.
네.
건강이 제일 중요해요.
잠깐만. 네.
네, 잠깐만요. 저희 콘서트는 이제 3회나 더 남았으니까요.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저희는 이만 여기서 네.
일단 우리 콘서트 오늘 끝났잖아요. 제가 우리 수고해주신 모두 스태프들이 특히 우리 재환이 형,
재환이
심재환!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그리고
우리 엄짜리야.
야, 비티버거 리믹스 하고 모두 우리 엑소 매니저님도 많이 감사하고요. 하고 팬 여러분들 당연하지 감사하죠. 하고 멤버들도 진짜 열심히 노력하니까 하고 SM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럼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엑소 잠시만요. 외쳐주세요. 네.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We are 엑소!
조심히 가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조심히 들어가요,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안녕, 여러분.
We are EXO. We are. Good night.
사랑해.
감사합니다, 여러분. 谢谢大家，再见。
안녕. 조심히 들어가요, 여러분. 정말 고마워요. 안녕.